한결같은 남자 장민호, 사랑 앞에서 변치 않는 마음의 상징. 한국 연예계에서 수많은 조명과 화려한 무대, 그리고 빠르게 스쳐가는 관계들 속에서도 장민호처럼 한결같고 지고지순한 이미지를 지켜온 남자는 드뭅니다. 그는 달콤한 목소리와 탄탄한 커리어로 사랑받을 뿐 아니라 단 하나의 사랑을 향한 흔들림 없는 마음으로 더욱 깊은 감동을 주는 인물입니다. 한결같은 남자 장민호라는 말은 단순한 찬사가 아니라 대중이 생각하는 이상적인 남성상을 대표하는 표현입니다. 연예계에 발을 들인 첫날부터 장민호는 차분함과 진정성, 그리고 조용한 삶의 태도를 간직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화려함을 쫓지 않았고 사생활을 쉽게 드러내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나 무대 뒤에서 사람들은 언제나 한 사람을 향한 오랜 사랑을 조용히 지켜온 장민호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 사랑은 마치 가을 발라드처럼 과장되지 않지만 사람들의 마음 깊숙이 울림을 주었습니다. 수년간의 활동 속에서 커다란 직업적 압박, 조용한 시기, 그리고 좋지 않은 소문에도 불구하고 장민호는 자신의 사랑을 끝까지 믿고 지켜냈습니다. 그것은 충동적인 감정이나 유행을 따른 것이 아니라 마음에서 비롯된 책임감 있는 선택이었습니다. 그는 드물게 진행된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사랑은 드러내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마음속에 오래도록 존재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말은 대중에게 그의 진심과 변치 않는 마음을 더욱 깊이 느끼게 했습니다. 장민호의 결혼 소식이 전해졌을 때 수많은 팬들의 마음이 감동으로 벅차올랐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결혼식이 아니라 오랜 시간 조용히 지켜온 사랑의 결실이었습니다. 인생의 가장 빛나는 날, 그는 잘 차려입은 턱시도나 화려한 조명보다도 신부를 향한 따뜻한 눈빛으로 가장 눈부시게 빛났습니다. 그는 그 여인을 선택했고 오랜 시간 기다렸으며 청춘을 함께한 사랑으로 마침내 하나가 되었습니다. 많은 이들이 묻습니다. 왜 이렇게 유명하고 재능 있고 수백만 명의 사랑을 받는 장민호가 오직 한 사람만을 향해 수년을 지켜왔을까? 그 해답은 바로 그의 진실한 마음과 온전한 헌신에 있습니다. 장민호에게 사랑은 완벽함을 찾아 떠나는 여정이 아니라 서로를 지키고 함께 성장하며 시련을 이겨내는 과정이었습니다. 그는 진심으로 사랑했고 단 한 사람에게 모든 것을 다해 살았습니다. 이 단순하지만 지금 시대에는 매우 소중한 가치입니다. 한결같은 남자 장민호는 이 혼란스러운 세상 속에서도 변하지 않는 진실한 사랑이 존재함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단지 무대 위에 뛰어난 아티스트일 뿐 아니라 진실한 사랑과 책임 있는 삶을 보여주는 본보기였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팬들에게 감동을 주는 동시에 진정한 사랑이 아직도 존재한다는 믿음을 심어줍니다. 우리가 충분한 인내와 진심으로 사랑을 지킨다면 그것은 반드시 우리 곁에 머물 수 있다는 것을 그는 몸소 증명해 보였습니다.